Hi, my name is Jane. 어, 시작하겠습니다. In은 부정이란 뜻이고요. Different에서 in을 붙이면 어, 무관심한, 개의치 않는 뜻입니다. Formal에 in을 붙이면 비공식의, 격식 차리지 않는 뜻입니다. Visible, 할 수 있는 뜻인데 invisible을 붙이면 눈에 보이지 않는 뜻입니다. Dependent, 의존하다. In을 붙이면 independent, 독립한, 자립적인 뜻입니다. 어, justice, 정당한 뜻인데 부정을 붙이면 injustice, 부장, 어, 부당, 불법, 부정입니다. Possible, 가능한, impossible을 붙이면 불가능한. Anti, 반대, 대항. Pan에다가 anti-pan을 붙이면 안티팬입니다. Social, 사회적인 뜻인데요. Anti-social을 하면 반사회적인, 비사교적인. Body, 몸인데 antibody를 붙이면 항체인 뜻입니다. 어, Arctic, 북극, 북극의 뜻인데 어, Antarctic 하면 남극의 뜻입니다.